주행 많지만 옵션도 많아요. 버튼 시동, 썬루프, 통풍 시트 있는 차 중에서 제일 저렴하고 가장 인기 있는 흰색 차량입니다. 물론 가격도 당연히 좋죠. K5 엘피지 일 세대 프레스티지 매입했습니다. 이쪽으로 오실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 년부터 오늘까지 중고차 매매를 하고 있는 카베뉴티비의 김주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주세요. 오른쪽 버튼 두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매입한 차량은 이공일일 기아 K5 엘피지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전 차주 고객님과는 비교 견적 어플을 통해서 만나 뵙게 되었는데요. 직장을 옮기시면서 차량의 필요성이 떨어지게 돼서 차량의 판매를 결정해 주신 차량이에요. 일 등 견적으로 단걸음에 달려갔다가 거절당하고 다시 알아보시고 결국 저희에게 판매해 주신 차량입니다. 저희 카베뉴 매입을 주로 하는 업체입니다. 저희가 매입한 차량만을 판매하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매입 후에 이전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 차는 제 차입니다. 제가 실차주예요. 저희가 매입한 K5는 이천십 년도에 출고된 이천십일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이십칠만 이천사백구십 킬로미터입니다. 유사고 차량이고요. 하지만 엔진 미션 상태는 전반적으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저희가 딜러 전산에 제시한 금액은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그래도 구독자님들께는 육십만 원 할인해서 삼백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영상 더 보시면 성능 점검 기록부 시세표 첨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단 외관부터 보시면 로체 이노베이션에서 미친 듯한 디자인 체인지로 완벽하게 대박친 모델입니다. K5 처음 나왔을 때 못생겼다고 생각한 사람이 없을 정도였어요. 진짜 예뻤죠. 디자인 완전 혁신이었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판매량도 엄청 많았습니다. 거의 뭐 K5 모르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그만큼 많이 인기가 있는 차입니다. 그렇게 인기 있던 K5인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저희 차 같은 경우에는 사고도 좀 있고 도색도 하고 교환도 있으면서 이 외관이 많이 새 차같이 깨끗하진 않지만 그래도 봐줄만한 상태입니다. 자세하게 보시면 약간의 이색이 있긴 있지만 엄청 크게 차이나진 않습니다. 흰색 차들이 교환이나 판금을 하게 되면 이게 제일 머리 아픈 문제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도색을 몇 번이나 맡길 수 없으니 좀 감안하고 타기는 타셔야 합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게 엄청 이색이 심하진 않죠. 약간씩은 있어요. 요거는 이따가 디테일 영상에서 제가 한번 찝어 드릴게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조금이라도 있으니 알고 계셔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엄청 심하면 벌써 여기서부터 티 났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괜찮은 상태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도 실내는 깔끔합니다. 실내 한번 보시죠. 앞좌석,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일, 뒷좌석 이, 트렁크. 세부적인 외판 컨디션 체크와 편의 기능, 엔진 소리 등 자세하게 차 한번 보시죠.
이십칠만 이천사백구십 킬로미터입니다. 이십칠만인데도 지금 엔진에서 딱딱딱딱 소리 안 나고 좋죠. 상태 괜찮아요. 등급도 좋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트립 컴퓨터, 와이퍼, 깜빡이, 사제 내비게이션 로딩 중이에요. 오토 에어컨, 블루투스 오디오, 예, 후방 카메라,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미션 레버. 다시 보시면 변속 충격 전혀 없습니다. 네, 괜찮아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파노라마 썬루프 작동 잘 됩니다. 닫을게요. 알피엠 떨림이나 뭐 계기판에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예열 시켜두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양쪽 다 작동 잘 돼요. 그리고 뭐 실내 상태도 괜찮은 편입니다. 타이어 한번 보시죠. 앞바퀴 타이어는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꽤 있네요. 뒤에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이상 있습니다. 괜찮아요, 타이어 상태. 근데 이게 주행거리랑 이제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요런 뭐 이제 기스나 요건 페인트 좀 까졌네요. 스크래치들이 조금씩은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나쁘지는 않은데 가성비로는 타실만 하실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색깔 약간 차이 나죠. 뭐 뒤 범퍼에도 요렇게 짜잘한 기스들이 조금씩은 있습니다. 저건 지워질 것 같긴 하네요. 요거 두 개도 아주 미세하게 차이가 좀 납니다. 여기 두 개도 차이 조금 나죠. 이런 식으로 이게 수리한 이력이 있다 보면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여기 앞 범퍼도 보시면 살짝 이렇게 있고요. 외판도 엄청 지저분하진 않은데 엄청 깨끗한 것도 사실은 아니에요. 이 차는 저희가 부산에서 매입을 했는데요. 한번 내려갔다가 더 알아보신다고 하셔서 두 번째는 제가 내려가 보진 못하고 탁송으로 진행하게 된 차량입니다. 매입 후에 제가 단지 한 바퀴 시운전을 해봤는데요. 엔진 소리 조용하고 미션 부드러웠습니다. 역시 엘피지라서 그런지 엔진 소리 진짜 좋더라고요. 그 엘피지 중에서도 딱딱딱딱 소리 나는 차를 조심하셔야 되는데 저희 차는 그런 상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뽑기가 잘 된 거죠. 관리도 잘 해주신 거고요. 하체에서도 막 큰 소리는 안 나는데 약간씩은 소리가 있습니다. 크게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시지만요. 타실만 할 거예요. 상태 진짜 괜찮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보시면 앞선박 사고에 운전석 사이드 멤버 판금 있고요. 뒤쪽으로 운전석 쿼터 패널, 백판넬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멤버 판금, 백판넬 교환, 쿼터 패널 교환이 주요 골격인데요. 백판넬, 쿼터 패널은 큰 사고는 아니고요. 사이드 멤버는 어떻게 수리했느냐에 따라서 작고 큰 사고임을 나눌 수가 있는데, 저희 차 같은 경우에는 주변의 하우스, 인사이드 패널을 건들지 않은 멤버 끄트머리만 판금된 차량입니다. 따지자면 대파 사고는 아니에요. 사고가 작다고 말씀드릴 수도 없지만 엄청 크게 난 사고는 아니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고로 인한 하저 걱정도 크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차 뭐 축 틀리거나 이런 정도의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세부 상태표 보시면 엔진 미션 쪽에 미세 누유가 두 개 있습니다. 이 정도는 여타 이십만 초반, 십만 후반대, 그러니까 뭐 십구만, 십팔만 이런 차량에도 있는 정도거든요. 저희 차도 약간의 미세 누유는 있지만 지금 당장 수리하실 부분은 아닙니다. 조금 더 타시다가 수리하셔도 되세요. 상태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구독자님들께 미리 가격을 절충해드리는 편이죠. 제가 말씀드린 약간의 하체 부실과 미세 누유 수리비를 미리 절충해드립니다. 그게 육십만 원을 할인해드리는 이유인데요. 시세표 한번 보시면 같은 가격대에 럭셔리와 디럭스를 같이 보신다면 약간은 비싸게 보실 수도 있으십니다. 하지만 썬루프, 버튼 시동, 통풍 시트, 내비, 열선 없는 차들도 가끔 있어요. 근데 저희 차는 열선이 있죠. 이런 거 비교하시면 삼백육십만 원 제시가가 절대 비싼 금액이 아닙니다. 거기에 가장 인기 있는 흰색이기 때문에 저는 가격 라인이 저렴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여기서 또 육십만 원 할인해서 삼백까지 맞춰드리면 이십구만 스틱 또는 삼십만 오토, 이십일만 디럭스와 비슷한 최저가 라인이 되는 건데요. 충분히 메리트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K5 프레스티지 썬루프는 이 가격에 만나시기가 쉽지 않으실 겁니다. 어떠세요? 보신 차랑 차량 가격 괜찮죠? 카베뉴 채널의 차는 전부 저희 팀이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허위 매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신 있기 때문에 약간의 계약금만으로도 구독자님께서 원하시는 장소로 배달해 드릴 수도 있어요. 또 책임 환불제도 가능하십니다. 일단 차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 주세요. 휙 하고 지나가 버리면 다시 매물을 찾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세 설명 하단에 보시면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매물 리스트 링크랑 이 차의 견적서 링크가 있거든요. 들려서 확인해 보시면 이 차량의 총 구매 비용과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매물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댓글로도 판매 완료를 알려드리는 경우가 있으니 확인을 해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차량 더 보고 싶으세요? 외관 두 바퀴 더 돌아갑니다. 더 보고 가실게요.